예, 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예, 어저께 제가 스팀덱에서 마이크로SD 카드를 이용해서 윈도우를 설치해서 구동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죠. 여러가지 에뮬레이터 게임들도 구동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렸는데, 저희 구독자분 중에서 어떻게 마이크로SD 카드로 윈도우를 구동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고요. 먼저 구글링 통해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루푸스 포터블이라고 검색해서 여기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버전은 상관없어요. 네, 근데 비교적 최신 버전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버전은 루푸스 3.17 버전, portable 버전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 화면에 보시면은 루푸스 3.17 버전 먼저 실행해서, 그리고 마이크로SD 카드를 이제 리더기 같은 데 꽂아서 준비하셔야겠죠. 그러면 이제 장치에 이런 식으로 그 용량 표기가 되고요. 이제 여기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은 마이크로SD 카드가 장착된 그런 경로가 맞는지를 체크하셔야 돼요. 거의 자동으로 잡아주는데 간혹 하드디스크로 잡히게 되면은 큰 낭패를 보기 때문에 마이크로SD 카드가 삽입된 그런 경로를 꼭 확인하시고, 두 번째는 부트 선택이라 해서 이게 나와있죠. 윈도우즈 10 21H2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선택을 눌러서 그 경로를 지정한 거예요. 이 OS 이미지가 있는 이 경로에서 ISO 파일을 선택해서 집어넣은 거고, 이제 제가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윈도우즈 11보다는 윈도우즈 10이 스팀에는 더 맞다고 해요. 그래서 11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쉽겠지만 윈도우즈 10으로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미지 옵션에서 표준 윈도우즈 설치랑 Windows to Go라고 되어 있는데, 마이크로SD 카드에서 하드디스크로 윈도우 설치하는 게 아니고 마이크로 SD에서 바로 설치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Windows to Go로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파티션 방식에서 MBR, GPT가 있는데 이것도 반드시 MBR로 하셔야 됩니다. GPT로 하면은 정상적으로 설치 진행이 안 되고요. 그 밑에는 특별한 건 없어요. 빠른 포맷이라든가 확장 레이블과 아이콘 파일 만들기는 거의 자동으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파일 시스템은 그냥 거의 NTFS로 고정될 거예요. 이 상태로 놔두시고 밑에 시작 버튼만 클릭하시면은 이제 여기서 상태의 진행바가 1%, 2% 이렇게 계속 올라가게 되죠. 근데 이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마이크로SD 카드가 속도가 좋고 비교적 메이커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어제 진행한 영상은 좀 인기 없고 속도도 이렇게 빠르지 않은 그냥 평범한 마이크로 SD 카드로 설치해서 해보니까 속도가 너무 느리고 보셨죠? 중간중간 끊기고 너무 심각했기 때문에 삼성이라든가 샌디스크 그런 속도 빠른 그런 마이크로 SD 카드로 하면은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셔서 비교적 좋은 마이크로 SD 카드로 준비하셔서 진행하시고, 좀 구입하시기 좀 아깝다거나 이제 속도가 이제 중간중간 끊겨도 상관없다, 그냥 테스트 해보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저처럼 그냥 일반 SD 카드로 해도 크게 무방하진 않죠. 그래서 이제 시작 버튼 누르시면은 제가 이미지 만들 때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너무 오래 걸려서 작업하다가 그냥 켜놓고 잤어요. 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완료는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참고하신 다음에 시작 버튼 눌러서 다 완료가 되면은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시면 되죠. 윈도우 부팅하는 방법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먼저 스팀덱 기기에서 마이너스 키랑 전원 키를 이렇게 딱 같이 눌러줘요. 마이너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같이 눌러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스팀 OS 선택 화면이 바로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제 말씀드렸지만 제일 위에가 스팀 OS, 가운데가 하드디스크, 세 번째가 SD 카드라서 당연히 여기서 SD 카드를 선택해야겠죠. 선택하면은 이제 어제 보셨던 것처럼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크로 SD 카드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긴 로딩 시간을 거쳐서 이렇게 윈도우 화면 나왔고요. 제가 지금 화면에 틀어드리는 프로그램은 SWICD 드라이버라고 해서 스팀덱에서 윈도우만 설치했다고 이런 컨트롤러가 잘 먹히거나 게임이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이 SWICD 드라이버를 설치해서 설정을 해줘야지만 이 컨트롤러가 자동으로 인식되거나 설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SWICD 드라이버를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설치 링크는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제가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해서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디폴트 프로필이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디폴트 프로필에서 이 Disable Lizard Mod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Enabled라고 이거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Enable, 아, 예, 그 Disabled, 예, 죄송합니다. Disabled 체크를 하셔야지 컨트롤러를 제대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반드시 저 Disabled를 체크를 하고 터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건 뭐 내려놔도 상관없고요. 이 상태에서 게임을 해야지 이 컨트롤러 아날로그라든가 버튼들이 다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것만 참고해서 잘 이용을 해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스팀덱에서 윈도우 설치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드렸고요. 나중에 또 스팀덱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